자, 이제 막 토토이크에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을지 궁금하네요. 굉장히 짧아졌다고 하더라고요. 1시간 반 조금 안 걸리게 토토이크가 끝난다는데 그 정도면 거의
우리 모코코들에게 이게 무슨 짓이야?
시장마을 정도죠?
아니라고? 널 어떻게 믿어? 너도 콕 주변에 있는 내 친구들을 찾아봐.
이 표시는 스킬 포인트, 능력치 증가. 좋아. 이런 건 해야죠. 방금 그거 아닌가? 7년 어쩌고 저쩌고.
이게 뭐야?
대화.
어머나, 깜짝이야. 이러다가는.
뭐야? 이 편지는 루테란 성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점점점점점점. 장난 편지죠? 이러면 완료. 기공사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원거리 스킬들 생기고 스킬 찍기 시작하면서.
당신은 코코모? 아, 해적들이 찾는 게 뭘까요?
해적이라면 아까 그 선장 먼저 갔다 했으니까 그쪽 얘기겠죠?
카스카타를 놓아주신다고요?
에디였나 이름이?
잡혀간 친구들이 불쌍해요.
모코코 구출. 확실히 간단간단해졌네요. 서브캐도 따로 안 보이고 메인만 쭉 진행하는 듯한. 일부러 이렇게 바꾼 건지 아니면은 정식 오픈 때는 또 바뀔 건지 모르겠네. 아이씨, 살려준다고 해도 싫다고 덤비고. 와우, 탄지신공 많이 세졌는데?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살았다. 구해 모코모코도 무사해야 할 텐데.
뭐지? 네, 2차 때 아무래도 동선도 좀 심각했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좀 메인만 깨서 넘어가게 바꾼 것 같은데, 정식 오픈 때도 이렇게 레벨이 빨리 찍히면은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그냥 지나갈 수 없지. 붉은 안개 해적단 점거지. 골렘이 있고 그거랑 싸우는 해적들이 있고 렌즈는 닦아주고 싶고. 탄지공 3단계로 한번 바꿔볼게요. 적에게 주는 피해가 50% 증가. 일로 와봐 얘들아. 뭐지? 너무 볼품이 없어. 물론 더 빠르게 많이 쏘긴 하는데 조금 아쉽네요. 좀 아쉬워. 풀탐을 늘리려고 캐를 추가한다기보다는 루테란 지역에 있는 서브 캐들을 해야지만 레벨이 맞춰질 수 있도록 뭐 그렇게 바꾸지 않을까요? 와우.
탄지공 쿨 타임 있어요.
알았다고! 지도!
오케이, 정보는 들었죠? 선장이 갖고 있다. 그리고 난쟁이 꺼내주고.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감사합니다.
구해줘서 고마워, 착한 코코모.
귀걸이. 영상? 저는 뭐 적당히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너무 볼거리가 없으면 심심하니까. 이 사람 아까 크라잉스톰
모카모카야.
구해줘서 고마워, 착한 코코모.
급하게 뛰어갔던 분이죠?
근데 여기까지 어떻게 와? 정말? 해적들이 지도를 훔쳐서 이곳에 왔다고?
탄지공 쿨 타임은 있어요.
이 섬에 보물이라도 숨겨져 있...
스킬 쿨타임을 없앨 순 없죠. 뭐야, 비겁하게 말 타고 가냐?
누가 온다! 숨어!
아씨. 아, 좀 가만히 좀 냅둬 얘들아. 퀘스트를 깰 수가 없어 그냥. 이거 퀘스트는 깨줘야 돼요. 이게 아마 스킬 포인트일걸요? 아, 생활 포인트네. 글쎄, 생활을 하게 되면 유용하긴 한데
빨간 캐시 열매랑 버섯까지 모두 구하면 웅덩이로 와.
언제 할지 모르겠네.
내가 널 기다리고 있을게.
오기 전에 어서 마을로 돌아가자.
생활 포인트도 나중에 필요해서 찾은 적이 있긴 해서 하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아니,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빨리 캤지?
여기야. 벌써 구해왔어? 우와, 역시 몸집이 크니까 좋구나.
뭐야, 서브캐? 안 해. 할까? 일단 받아놓고 생각을 해봅시다. 저건 조금 고민되네. 아, 거슬려. 다 깼나?
안 돼, 떠내려가겠어.
요거 타고 가면 되죠? 어? 쫓아오지 마세요. 먼저 갑니다.
고토마님께 빨리! 빨리!
누가 좀 도와줘!
말이 너무 많아.
서로 그냥 아주 먼저 갈라고.
여기야. 나 여기 있어. 이쪽으로. 여기야. 재료가 다 모였으니 이제 즙을 짜기만 하면 돼.
즙을 짜면 된다고?
재료가 다 모였으니 이제 즙을 짜기만 하면 모코코 나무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뭐야.
모코코 나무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아,
이따 보자. 모코코 나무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별로네요. 맷돌. 부서진 맷돌 파편 수집. 얘는 아닌데? 아, 여기구나. 아, 하나 모자라. 기공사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해적은 없는 것 같. 맷돌로 즙을 다 만들면 모코코 나무 입구로 와.
아무래도 신직업이다 보니까 많이 하죠.
마을로 들어갈 준비를 하자.
아, 잠깐만. 몸이 작아지는 음료수.
아직도 끝이 아니야?
잘 안 보이지? 역시 코코모는 힘이 세구나. 자, 이제 빨간 캐슈 주스 완성! 응, 이 주스를 마시고 작아지면 마을로 들어갈 수 있어.
이제 먹으면은 작아지죠.
입구에서 마셔봐.
달고 쓰고 시고 짜고 맛은 떫다. 자, 이제 모코코 마을로 갑니다.